부활 8일 축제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문현성당 주임 이강우 클레멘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 복음 24장 35절에서 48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의 제자들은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에 그분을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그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서 서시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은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 유령을 보는 줄로 생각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왜 놀라느냐? 어찌하여 너희 마음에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도 보다시피 살과 뼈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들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셨다. 그들은 너무 기쁜 나머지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드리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 그들 앞에서 잡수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말한 것처럼 나에 관하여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기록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여시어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다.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오늘 복음에서는 십자가에 처형되시어 무덤에 묻히셨으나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스승을 잃고 실의와 좌절에 빠져있는 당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나누시고 구운 생선을 잡수시면서 당신의 부활을 직접 보여주십니다. 얼마나 감동적인 장면인지 모릅니다. 제자들은 자기들도 스승인 예수님처럼 붙잡혀 십자가형을 당할까 두려워서 꽁꽁 숨어서 방문을 안으로 잠그고 있었는데 죽은 스승님이 다시 살아나 들어와 말을 건네니 그들은 믿을 수도 안 믿을 수도 없는 처지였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왜 놀라느냐? 어찌하여 너희 마음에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도 보다시피 살과 뼈가 있다. 그러시면서 그분은 당신의 손과 발을 보여주셨고 제자들은 그제서야 스승님을 다시 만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 어떤 개인의 몽상이나 부활을 바라던 들뜬 환상에서 온 것이 아니라 현실적이고 실제적으로 이루어졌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부활은 상상조차도 못하고 시리와 의문에 빠져 두려워하며 믿으려 하지 않던 제자들 앞에 그분은 현실적이고 실제적으로 나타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들은 스승을 다시 만나게 되고 부활을 체험한 제자들의 행동이 어땠는지를 유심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과 부활의 목격자이며 산 증인의 역할을 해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그리고 우리가 받게 될 죄에 대한 회개로 새로운 생명을 받으라고 가르쳤습니다. 또한 베드로는 성전의 아름다운 문 곁에 앉아 구걸하던 불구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걷게 하는 기적을 베풀기도 하였던 것입니다. 이렇듯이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부활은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 모세, 사무엘을 비롯하여 예언자들을 통해서 미리 말씀하신 모든 것이 비로소 예수님 안에서 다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체험하고 그들에게 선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 대한 제자들의 믿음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들 안에서 예수님께서 우리 삶 안에서 활동하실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 놓고 있는지 아닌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의 잘못을, 부족함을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라고까지 하실 만큼 힘들었던 때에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배신했던 그 베드로에게 너는 베드로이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라고 하시고는 천국의 열쇠를 주시면서 이 땅에서 맺고 푸는 권한을 주셨음을 기억하도록 합시다. 이제는 우리가 주님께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십자가를 찾아서 짊어지도록 합시다. 그 십자가에 사랑이 있고 희망이 있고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일은 주님께서 알아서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믿기보다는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고 그분의 능력이라기보다는 자신의 능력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죽음을 물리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 삶 안에서도 활동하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우리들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을 믿으며 모든 것을 그분께 맡겨드려야 할 것입니다. 죄에서의 용서, 죽음에서의 해방, 이러한 기쁜 소식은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 하는데 그 일을 누가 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오늘날 사도로 선택되었고 그리스도의 부활 신비를 먼저 알게 된 우리가 해야 할 몫일 것입니다.